현재 우리 고객님 머리 스타일이 좀 기신데 이 머리 스타일은 스포츠를 좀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스포츠를 이렇게 길어도 짧게 하는 스포츠지만 좀 빨리 하는 방법을 좀 해드릴게요. 어, 겁, 겁을 좀 내지 마시고요. 겉날개에서 먼저 nape에서 오 센티미터 이하로 먼저 바리깡으로 밀어줍니다. 오 센티미터 이하로. 뒤에는 오 센티미터 정도, 자, 옆에도 마찬가지 오 센티미터 이하로 먼저 밀어주죠. 이때 덧날은 내 머리의 기준 따라 달라지겠지만 사람의 스타일마다 다 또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머리 현재는 많이 뜨는 머리가 아니라 부드러운 머리예요. 그래서 십오 밀리미터로 먼저 밀어줍니다. 십오 밀리미터와 조화가 되는 게 육 밀리미터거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육 밀리미터를 교체해서 육 밀리미터로 육 밀리미터 터치할 때는 약간 A라인으로, 라인은 이, 삼 밀리미터로 정리를 한 번 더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라인이 일 센티미터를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서 이 과정이 좀 시간이 걸리는 거고, 자, 앞에 한 라인부터 시작해서 머리를 앞머리를 좀 약간 길게 해야 되기 때문에 밀어준 상태죠. 이때 이 머리 길이는 사, 오 센티미터로 해서 머리 길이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 자, top으로 가면서는 약간 짧아지는 스타일이죠. 앞머리는 사, 오 센티미터 되지만 top 포인트는 삼 센티미터 정도 머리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웃머리를 먼저 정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옆에서는 사이드 머리 위주로 먼저 위에를 정리를 먼저 해주십니다. 순서 있게만 해주시면, 자, 옆에 머리에서는 마찬가지 머리 이쪽 쏠리는 기분일 때 옆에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약간 두피상에 구십 도로 들어서 모양을 해주시면 돼요. 자, 머리 흐름 따라서 또 반대편이죠. 이쪽도 마찬가지.
백 포인트 이하 칠 때와 백 포인트 위에 칠 때 틀리죠? 자, 뒤에 머리 골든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뒤에서는 골든이 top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골든 자체가 낮은 부위이기 때문에 그 대신 머리는 길게 해줘야 돼요. 자, 백이 높기 때문에 백을 기준으로 해서 머리가 길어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백에서 위로 올라갈 때는 머리가 자연스럽게 길어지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포츠에서는 가장 어려운 부위가 어디냐면 골든이 가장 어렵죠. 사실은 커트를 할 때 골든 포인트가 머리가 길어져야 되는데 짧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백을 중심으로 해서 백이 짧고 골든은 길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도 같은 방법이죠. top을 중심으로 센터에서 top으로 가고 있어요. 머리가 방향이 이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반대 사이드에서는 두피상의 구십 도로 생각하고 스무스하게 굴린다고 생각하시면서 커트해 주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걷어내고 나면 짧은 빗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해주면 돼요. 짧은 빗을 이용해서 스포츠의 가장 장점은 선이 내려오다가 끊어지면 안 된다는 거죠. 선이 다 연결되는 느낌. 선 자체가 다 연결되는 느낌이 스포츠의 가장 멋진 스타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중간에 우리가 바리깡 내서 끊어지는 느낌이 오면 안 돼요. 상고고 틀리다는 얘기죠. 상고는 머리가 끊어지는 느낌이 들어오면서 자연스러운데 스포츠는 연결선이 단절되면 안 된다는 거죠. 스포츠는 라인에서 삼 센티미터 이상 오 센티미터 이하로 커트하는 것을 스포츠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포츠 라인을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봤는데요.